안녕하세요, 코인헌트입니다. 오늘의 코인 정보 공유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채널 코인헌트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위믹스코인에 관련해서 브리핑 드려보겠습니다. 일전에 장현국 대표의 만행으로 인해 많은 신뢰도가 떨어진 위메이드가 발행한 위믹스코인. 하지만 요즘 좋은 호재들로 많이 이끌어오고 있는 위믹스코인에 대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브리핑 시작에 앞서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보시면 저희 소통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저희 코인헌트는 일체 유료 정보료 없이 저희 코인 투자자들끼리 정보를 교류하고 또 본인의 보유 코인이나 상담 역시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많이 참여하셔서 같이 공유하며 유익한 소통 채널이 되고 싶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며 그럼 브리핑 시작해 보겠습니다. 최신 이슈 체크해보기 전에 먼저 위믹스코인이 어떤 코인인지 모르고 투자를 하시는 건 투기이기에 위믹스에 대한 설명이 필요하신 분들은 우측 상단 위믹스 설명란 클릭해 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최신 이슈 체크해 보겠습니다. 엑스바이블루는 서울 옥션블루의 자회사로 인지도 높은 미술작품을 포함한 예술작품 분야의 디지털 콘텐츠 IP 보유 검증된 콘텐츠를 curation에 선보인다고 전했으며, 서울 옥션블루는 국내 최대 미술 경매기업 서울 옥션의 관계자로 온라인 기반 미술시장 저변 확대를 위해 미술품 공동구매 플랫폼 소트를 운영하는 미술 전문기업입니다. 지난해 NFT 콘텐츠 시장 진출을 선언한 엑스바이블루는 NFT를 통해 더 많은 사람들이 예술을 즐기고 향유할 수 있는 문화적 가치를 창출하고 창작자와 컬렉터 간의 교류를 높일 수 있는 선순환 플랫폼을 지향하고 있는데요. 위메이드는 NFT 사업 영역의 확장과 신규 프로젝트 발굴 등 장기적 가치 투자의 일환으로 투자를 결정했으며, 자체 mainnet 위믹스 3.0 플랫폼 생태계 활성화 대중화를 위해 엑스바이블루와 다각도로 협력할 방침입니다. 특히 위메이드는 NFT와 DAO를 결합한 서비스 나이를 준비하고 있는데 팬덤과 멤버십을 이용한 서비스를 선보일 예정으로 보입니다. 이어서 다음 이슈를 체크해보자면 위믹스 발행사 위메이드가 GameFi 플랫폼인 프로요 게임즈에 투자했다는 내용입니다. 위메이드는 투자 규모가 상당하지만 상세한 내용은 공개하지 않는다고 밝혔고, 프로요 게임즈는 기존 게임과 e스포츠 생태계가 블록체인 기술을 통한 개방형 메타버스로 전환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는 multichain GameFi 인프라 기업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위메이드는 이번 전략적 투자를 통해 프로요 게임즈와 파트너십을 체결하고 아이캔디와 함께 위믹스 기반의 토큰노믹스 시장 점유율 확대, 추가 콘텐츠 확대 등에 나설 계획으로 보여집니다. 다음으로 알아볼 소식은 SK그룹이 위메이드의 블록체인 플랫폼 위믹스 생태계에 합류한다고 합니다.
지난해 가상자산거래소 코빗에 투자하고 이프랜드 등 메타버스 플랫폼까지 세운 데 이어 위메이드와 손잡고 블록체인 사업 확장에 나선 것입니다. 위메이드는 SK그룹의 ICT 투자 전문회사 SK스퀘어가 위믹스 거버넌스에 참여한다고 발표했고, 이로써 위믹스 거버넌스 파트너는 클레이튼, 네이버 클라우드 플랫폼, 룽투게임에 SK스퀘어를 더해 총 5곳이 됐다고 말했습니다. 핵심 내용만 해석해보자면 위믹스는 이날 자사 홈페이지 공지에 SK스퀘어는 거버넌스 파트너로 참여해 노드를 운영하고 블록을 생성하면서 위믹스 플랫폼과 생태계의 핵심 의사결정에 참여한다고 말했고, SK스퀘어 관계자는 이번 거버넌스 합류에 대해 블록체인 생태계 교류 차원의 협력이라며 구체적인 협력 계획까지 밝히진 않았습니다. 또한 장현국 위메이드 대표는 지난 기자간담회에서 연말까지 위믹스 거버넌스 파트너를 40곳까지 확장하겠다고 밝힌 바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위믹스의 소식과 최신 이슈 함께 체크해 보았는데요. 마지막으로 위믹스에 대해 전망을 말씀드려보면 위믹스코인은 코인마켓캡 기준 시가총액은 약 6,950억 원이며 순위는 216위를 기록 중인 코인인데요. 위믹스 플랫폼은 향상된 신뢰도와 안정성을 보장하고 지속적으로 생태계를 확장해 나갈 것이라고 전했고, 지난해 메타버스 플랫폼 이프랜드를 출범하기도 했었습니다. 또 이번에 미술 전문기업인 엑스바이블루, 게임파이 플랫폼인 프로유게임즈 등등 많은 기업들에 투자를 한 바 있으며 계속해서 좋은 호재들로 인해 이런 약세장 속에서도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위메이드도 최근 위믹스 3.0 계획을 통해 스테이블 코인 위믹스 달러를 출시 및 자체 mainnet 출범 계획을 밝히며 블록체인 사업을 넓혀가고 있는데, 앞으로 위믹스는 꾸준히 활동하면서 새로운 프로젝트 및 게임이 출시될 예정이라 더욱 기대가 되는 코인입니다. 개인적인 제 생각을 조금 보태자면 위믹스 코인은 안전하다고 생각되며 상장된 회사 밑에 자회사 코인입니다. 위믹스 플랫폼 내 다양한 블록체인 기반의 신규 게임 출시 등으로 매출 성장세를 이어갈 전망으로 보이며 조만간 다시 10,000원대를 돌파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도 듭니다. 현재로서 진입하기에도 좋은 코인이라 생각되고 좋은 호재들로 위믹스가 앞으로 크게 성장할 것 같은데 홀더분들도 추가 매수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건 제 개인적인 생각이라는 점 참고만 해주시고 위메이드나 위믹스코인 등 이와 관련된 파트너십 기업들의 호재나 소식들을 천천히 살펴보고 경제시장 흐름에 맞춰 투자를 하시는 게 맞다고 생각됩니다. 금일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고요. 투자하는 데 있어 오늘의 정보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코인헌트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보시면 저희 소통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저희 코인헌트는 일체 유료 정보료 없이 저희 코인 투자자들끼리 정보를 교류하고 또 본인의 보유 코인이나 상담 역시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많이 참여하셔서 같이 공유하며 유익한 소통 채널이 되고 싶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구독자분들의 항상 신중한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